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베인골프랩의 유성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내용을 가지고 왔냐면은요, 음, 처음에 이제 골프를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어느 정도 좀 중상급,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한 일 년 이상 이렇게 이제 계속 골프를 치신 분들이 가장 쉽게 까먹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어드레스인데요. 사람이 계속 같은 자세를 반복하다 보면 사람인지라 자세가 조금씩 조금씩 흐트러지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가장 위험한 단계가 일 년 이상 넘어가신 분들, 일 년 전까지는 그래도 간간히 꾸준하게 이렇게 레슨을 받으시다가 일 년 이상 되면은 어, 레슨을 꼭 받아야 하나? 나 이제 이 정도 쳐도 이제 어느 정도 좀 숙달된 것 같은데 레슨 없이 그냥 나 혼자 한번 쳐봐야 되겠다 라고 생각이 든 순간, 그 순간 자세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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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트러지게 되어 있어요. 그 중에 가장 쉽게 흐트러지는 부분 중에 하나가 어드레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드레스를 점검할 겸 또 이제 초보자분들은 어드레스를 다시 한번 복습한다는 느낌으로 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제가 가지고 온 거는 빠짐없이 방망이, 그 다음에 이번에는 IRON을 들고 왔는데요. 음, 아, 이 방망이는 이제 거의 트레이닝용으로 이제 사용을 하는 거니까 오늘은 이제 트레이닝보다는 자세 위주, 어드레스 위주로 이렇게 좀 할 거기 때문에 얘는 잠시 내려놓고요. 이제 이 IRON 가지고 이제 자세를 좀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어드레스 하면은 이제 가장 먼저 얘기 나오는 게 이제 그립이 있어요. 그래서 그립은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저는 뭐라 그랬죠? 항상 뉴트럴 그립을 약간 이렇게 좀 선호한다 그랬죠? 그래서 뉴트럴 그립, 그 다음에 약간 이 왼손이 감아 잡는, 그리고 오른손은 그 감아 잡은 거에서 약간 옆으로 이렇게 돌려 잡는 훅 그립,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거는 제일 많이 안 잡는 그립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왼손이 이 센터 라인보다 약간 좀 왼쪽에 들어가 있고 오른손은 그만큼 많이 이렇게 눌러 잡는 이 윗그립이 있어요. 그리고 그립의 종류에는 양손을 이렇게 양손을 이렇게 크로스 시켜주는 이 interlocking 그립이 있고요. 이 검지손가락 위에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얹혀주는 오버래핑 그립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양손을 가지런히 이렇게 나열시켜주는 베이스볼 그립이 있어요.
이 그립은 어느 게 맞다 라는 거는 없어요. 어떤 사람에겐 어떤 그립이 좋다, 아니면은 그 체형에, 아니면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힘의 근력에 따라서 이 그립의 종류는 얼마든지 바뀔 수가 있어요. 내가 음, 나는 훅 그립을 잡으니까 어, 수강생에게도 훅 그립을 잡아라 라는 것보다는 어, 이 수강생은 어, 어떤 근력이 발달되어 있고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그립이 더 좋겠다 라고 해서 이렇게 권장을 받아서 그립을 잡는 것이 좋고요. 근데 저는 뉴트럴 그립을 선호하고 <laughs> 또 뉴트럴 그립을 잡기 때문에 저는 일단 뉴트럴 그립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 그립을 이제 제일 처음 잡게 되면은 이 그립은 가지런히 놓습니다. 근데 이 가지런히 놓을 때 가장 많이 하시는 게 양팔을 쭉 펴야 된다는 생각에 보이시죠? 이거와 이거의 차이, 이거와 이거의 차이. 이거는 어깨를 경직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물론 양팔을 쭉 핀 상태에서 이렇게 경직되게 이렇게 쭉 힘을 주면은 팔은 takeaway 들어갈 때 필 수는 있어요. 왜냐면은 약간 헐렁하게 잡으면 백스윙 들어갈 때 이렇게 팔이 접히는 수도 있기 때문에, 접힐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프로님들이 이제 팔을 쭉 이렇게 피게 해서 이렇게 알려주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몸이 경직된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여지기 때문에 좀 아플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엘보 올 수도 있고요. 이렇게 팔을 관절을 이렇게 쭉 핀 상태에서는 보이시죠? 여기 힘 들어가 있는 거. 그러면 요게 충격이 자꾸 땅땅땅 볼을 치다 보면은 엘보 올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최대한 근육은 유연하게, 약간 탄력적으로, 이 사람이 힘을 쭉 늘어뜨린 상태에서는 팔 관절이 이렇게 안 펴져 있어요. 살짝 접혀 있게 되어 있어요. 이게 내 몸에서 가장 잘 커버할 수 있는 이 근육에 탄력을 줄 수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힘을 쭉 늘어뜨린 상태, 이게 내 몸에서 가장 자연스럽게 팔을 쭉 늘어뜨리게 핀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 상태에서 그립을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어드레스, 이제 이 척추의 각을 만들어서 이제 어드레스를 잡아야 되겠잖아요. 일명 기마 자세 잡고, 양발을 모은 상태에서 클럽을, 양발을 모은 상태에서 클럽을 가운데다 맞춰주세요. 내 양발 가운데다가 헤드를 이렇게 놔주시면 되세요. 이 놔준 상태에서 상체는 엉덩이를 뒤로 쭉 빼가지고 척추를, 여기 척추를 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척추 쭉 펴진 상태가 좋은데, 이 상태에 있으면은 볼이 이 콧 잔등, 콧등? 이 광대뼈 있는 사이로 해서 볼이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고개를 이렇게 숙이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할까요? 음. 이 상태에서 내가 자연스럽게 공을 내려다 볼 수 있게끔 상체를 숙여주시면 돼요. 보통 이렇게 상체를 많이 숙이는 거를 좀 약간 어려워 하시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해서 콧 잔등으로 여기 이 눈, 잔, 이 볼이, 볼이라고 해야 되나? 이 광대뼈. 광대뼈 사이로 이렇게 공을 내려다 보면 공이 잘 안 보여요. 그러다 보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 자연스럽게 고개가 내려간다는 거죠. 고개가 내려가면은 이 경추가 이렇게 꺾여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면 이 경추가 꺾여 있는 상태에서 계속 볼을 치게 되면은 이 경추에 무리가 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아, 목이, 아, 목이 뻐근한데, 이런 것이 이 경추가 꺾인 상태에서 계속 과하게 히팅을, 회전을 하면서 히팅을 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붙여준 상태에서 클럽을 이렇게 저처럼 따라해 보세요. 클럽이랑 이 엉덩이뼈, 꼬리뼈랑 이 뒤통수 딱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내가 가장 자연스럽게 볼을 볼 수 있게끔 숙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약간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 뭐 순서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 상태에서 어깨 넓이 정도 벌린 상태에서 숙여주셔도 되세요. 정면으로 해서 보여드리면 이 상태에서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보이는 만큼, 내가 고개를 숙여서 보는 게 아니라 상체를 숙여서 볼 수 있는 만큼 숙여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되면은 대부분이 뒤쪽, 유연하신 분은 뭐 덜 그럴 수도 있지만은 햄스트링이 땡길 수가 있거든요. 저는 땡기는 게 좋다고 봐요. <laughs> 왜냐면 이 상태에서 숙이면 햄스트링이 땡겨요. 땡기지 않을 정도만 무릎을 살짝 접어주시면 되세요. 무릎이 앞으로 이렇게 나올 정도로 이렇게 잡, 접는 것이 아니라 이 상태에서 살짝 이 뒤쪽 허벅지가 당기지 않을 정도 살짝 앉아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또 주의할 점은, 보통 엉덩이에 힘이 실리다 보니까 이렇게 뒤꿈치에 이렇게 중심이 들어갈 때가 있거든요. 그거보다는 발등, 발 등에 이렇게 힘을 쿡 눌러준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되면은 내 양발 약간 센터보단 약간 앞쪽이겠죠? 앞쪽으로 이렇게 공격적인 자세를 취해 주시는 게 나중에 이 전체적인 백스윙을 들어가서 풀스윙까지 들어갈 때 중심이 안 흔들리고 잘 서주실 수 있어요. 특히 보시면 뒤꿈치 면적보다 앞 발등의 면적이 더 넓어요. 더 넓은 쪽으로 지면을 지탱을 해주고 있는 게 아무래도 좀 더 유리하겠죠. 뒤꿈치로 이렇게 유지하다 보면은 스윙을 하다 보면 이렇게 틀어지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리고 간혹 이런 거 보셨을 거예요. 이 팔의 힘 때문에 스윙을 하면 뒤, 아, 이렇게 막 뒤로 넘어지는, 넘어지셔. 어, 저도 진짜 넘어질 뻔했는데 이렇게 넘어지시려고 하시는 분들, 그분들은 그냥 어드레스 때 발 등에만 힘을 넣어주시고 임팩트 후에도 발 등에 힘이 실리게끔만 신경 써서 연습해 주시면 피니시 때 안 넘어져요. 그래서 그만큼 몸의 중심, 그리고 내가 상체를 이렇게 앞으로 숙였을 때 발 등에 힘을 넣는 게 내 머리랑 엉덩이 중간에 위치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중간의 위치에는 반드시 내 그립, 그립 위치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이 그립의 위치는 뭐 이게 어떤 분들은 허벅지에서 이 그립 끝이 한 주먹에서 한 주먹 반 정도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도 하시는데 맞아요. 근데 저는 어드레스 잡았을 때 턱선 아래나 어깨 라인 아래 쪽에 그립이 위치해 있으면 이 상태, 이 상태, 이 상태를 저는 가장 선호하고, 또 여기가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가장 안정적으로 임팩트를 취해줄 수 있는 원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립 위치는 내 중심에 눌러주고 있는 이 가운데 어드레스를 딱 잡았을 때 나의 몸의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이 코어에 있는 부분, 코어는 배꼽인데 이 코어에 있는 부분에 중심을 잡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가장 중요해요. 골프 스윙을 오랫동안 하시면은 다들 뭐라 그래요? 허리 아프다 그러죠? 왜냐면 이 허리 아픈 게 물론 숙인 상태로 계속 있은 상태니까 이 기립근이 무리가 돼가지고 힘들 수 있어요. 힘들 때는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쭉 그냥 뒤로 넘겨가지고 스트레칭을 해주시면은 잘 풀리니까 이것도 한번 해보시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드레스를 잡았을 때 사람이 요추, 척추, 경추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다면은 요추, 이 허리에 있는 이 요추에 힘을 줘서 그래요. 어, 이거를 오리궁뎅이 만든다 그러죠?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된 상태, 이 상태에서 이 상태, 자, 이 상태, 이 상태가 바르게 펴진 상태예요. 근데 이 상태에서 어때? 이 요추를 눌러버리면은 엉덩이가 뒤로 나오면서 이 허리에 굉장히 압박이 심해져요. 누르는 압박이 심해져요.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하게 되면 지금 이 자세만으로 takeaway 하는 것만으로도 허리에 상당히 무리가 온다는 거죠. 이 상태에서 이제 계속 풀스윙하게 되면은 허리가 아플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드레스만 잘 점검을 해주더라도 골프를 하시면서 아프지 않아요. 운동은 즐겁게 내 몸을 건강하라고 하는 거지, 내 몸을 혹사시키고 막 어디 아파가고 막 기부스 해가고 약 먹어가면서 그렇게 해서 운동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운동은 즐기는 스포츠니까 즐겨야지 또 재밌고, 또 골프는요 막 굉장히 serious하게 막 심각하게 하는 것보다 즐기세요. 다들 선수할 거 아니잖아요. 아, 뭐 선수 하셔도 좋아요. <laughs> 선수를 하더라도 즐기면서 그 상황에만, 주어진 상황에만 집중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전체적인 플레이는 항상 즐겁게 하는 게 좋다라는 거죠. 아프면 즐겁나요? 안 즐겁잖아요. 그래서 어드레스 할 때 첫 번째 그립! 항상 내가 올바르게 그립을, 지금 제가 뭐 이렇게 neutral, hook, weak 아니면 overlapping, interlocking, baseball 그립, 거기에 맞게끔 그립을 잡았는지, 그 다음에 그립을, 이 그립 있잖아요. 골프 그립에 너무 이렇게 끝에 잡지 않았는지, 이 그립, 이 라인이 그립 end line이거든요. 요 라인이 그립 end line인데 내가 그립을 잡았을 때 최종 살, 아니면은 어려우면은 이 새끼손가락과 이 그립 end 부분이 한 마디에서 한 마디 반 정도, 이렇게 한 마디에서 한 마디 반 정도 들어가게끔 너무 이렇게 끝에 잡게 되면은요, 그립도 금방 닳고요, 장갑도 금방 빵꾸 나고요, 손도 많이 아파요. 그래서 그립, 항상 첫 번째로는 그립 checking이 잘 되었는지, <clears throat> 내가 처음에 잡았던 그립과 지금 그립이 많이 변형되지 않았는지 그걸 먼저 체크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내가 올바른 척추각을, 어드레스 척추각을 잡았는지, 그래서 내가 요추를 너무 이렇게 눌러가지고 잘못된 자세로 계속 스윙을 하지 않았는지 그 부분을 체크를 해주시면 좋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내 중심이 이거 너무 앞으로 쏠려 있는 거겠죠? 내 전체적인 중심이 잘 잡혔는지, 그리고 그 중심에 이 그립 포지션이 제대로 들어와 있는지. 골프를 하시다 보면 이런 분들 많아요. 점점 점점 이렇게 그립이 이렇게 멀리 가시는 분들. 그리고 멀리 가시는 분들은요, 체중도 대부분 이렇게 뒤꿈치에 있어요. 이 상태에서 막 이렇게 플랫하게 막 이렇게 스윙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오버되지 않았는지를 잘 한번 체크해 보시고 연습을 하시면은 뭐 금방은 아닐 거예요. 그래도 차츰차츰 좋아져요. 어, 이거 그립, 어, 이게 올바른 그립인 건 아는데 지금 이 그립 잡기엔 내가 너무 불편해. 아니에요. 그 그립, 올바른 그립으로 잡고 한 시간만 연습해 보세요. 한 시간만 볼 쳐보세요. 이 그립은요, 금방 적응돼요. 왜냐면 사람의 신경 중에 이 손바닥, 신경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금방 적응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드레스 잡을 때 이 척추각 이렇게 해가지고 고개고, 고개를 이렇게 숙이는 것이 아니라 상체로 숙여서 이렇게 자세를 잡으면은요, 전체적인 스윙이 이상해서 잘 안 맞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앞으로를 위해서, 골프 하루 이틀 치고 그만둘 거 아니잖아요. 앞으로를 위해서. 그리고 저는 모든 운동은 자세, 자세거든요. 폼이 이뻐야, 이 어드레 자세도 이뻐야 보는 사람도 어우, 저 사람 뭔가 좀 배웠나 보네, 어우, 저 사람 뭔가 좀 칠 줄 아나 보네, 그런 소리 듣는다고요. 그래서 자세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기본 자세 뭐 힘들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이 조금 이렇게 좀 어색하더라도 이 자세를 갖고 처음에 이 자세를, 아, 처음에 자세를 한번 이렇게 옮겼을 때, 바꿨을 때 히팅은 풀스윙 하지 마세요. 풀스윙 하면은 또 습관이 바로 나오거든요. 풀스윙 하지 마시고 그냥 자세 딱 잡았으면은 이 자세에서 내 몸이 어느 정도 좀 숙달되는 과정이 필요하잖아요. 이때는 그냥 가볍게, 저는 일명 쭉쭉이라고 하는데 쭉쭉이로 가볍게 몸을 먼저 푸세요. 그래서 몸을 풀면서 히팅, 몸 풀면서 히팅, 히팅하면서 조금 조금씩 적응하면서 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일주일? 일주일도 안 걸릴 거예요. 분명 더 지금보다 좋은 자세가 나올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 어드레스 잡았을 때 중요 포인트 세 개. 그립, 셋업, 전체적인 중심. 이게 아닌 전체적인 중심. 이 중심을 제대로 잡았는지, 이 세 가지만 신경 쓰셔, 써주시면 아프지 않고 재밌게 골프를 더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올바른 어드레스 자세 잡으면은 아마 레슨 받으시는 분들은 프로님들이 깜짝 놀랄 거예요. 아, 아주 좋은 자세 잡고 계시다고. 우리 한번 다 같이 아프지 않고 재밌는 골프를 칠 수 쳐봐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쳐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또 더 필요한 동작에 대해서 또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알려드릴 수 있는지 생각해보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베인골프랩의 유성영이었습니다.